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장 9절 10절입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신 완벽한 응답으로 귀한 자녀들이 완전한 확신을 갖게 하시고, 주님 주신 미리 주신 응답으로 귀한 자녀들이 승리의 여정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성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어렵고 혼란스러워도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은, 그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됩니다. 모세의 출생과 그 시대의 상황은 절대 불가능. 아들을 낳아서 이스라엘 백성은 절대 <clears throat> 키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밝히고 있는데 얼마나 정확하고 확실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언약의 백성입니다. 한마디로 해서 모든 핑계와 불순종을 한 입에 막아버리는 그러한 증거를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언약의 꿈은 분명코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응답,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그 유업을 이을 자니라. 주신 응답을 확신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적 축복이 바로 우리의 손에, 우리의 어깨에, 우리의 이 인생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붙잡은 바울처럼 우리는 바울에게 주신 그 비전을 확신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지자들의 글이요, 믿음의 선배들이 붙잡았던 응답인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이 받은 언약적 절대성 축복, 미리 받은 완성된 응답의 증표, 오늘 우리는 이것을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는 것, 요셉이 총리가 되는 것, 바울과 또 그 제자들, 특히 또 다니엘 같은 인물들이 세계복음을 하는 것, 한마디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그 시대적 상황에 봤을 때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 요셉이 총리가 되는 것 절대 불가능합니다.
왕의 네 번이나 죽었는데 그 네 왕을 거치는 총리, 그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로 실제적인 4대에 거쳐서 왕위를 와 상관없이 총리가 되어 나라를 다스리던 다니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꿈, 그 비전에 붙잡힌 주권적 시간표, 주님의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 이 시간표에 아멘되는 참 믿음을 소유한 자의 여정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절대 뭐아니요? 불가항력의 응답이요 증거요 역사로 나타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아브라함의 자녀요 그 유업을 이을 자니라. 여러분, 정말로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적 약속, 그 절대응답, 미리 받은 절대응답, 이 비밀을 우리가 누리고 확신하고 붙잡고 자랑하고 증명해야 되는 비전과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언약 백성이라는 것은 비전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무력하고 무능하게 있지 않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너의 비전, 너의 말, 너의 의, 너의 이 선포대로 되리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네 믿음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그 아멘의 능력이 이 축복의 비밀에 여러분 아멘 되어지는 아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심령과 영혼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신 축복에 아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시작되도록 능력의 손으로 귀한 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의 손에 의탁 없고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